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거포커스의 유수경입니다. 6.4 지방선거가 70여일 남으면서 각 정당에서는 후보자 선정을 앞두고 있고 예비 후보자들은 선거운동에 나서는 등 본격적인 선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운동 과정에서 관련 선거법을 제대로 몰라 위반하는 사례가 종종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선거포커스에서는 6.4 지방선거에서 달라지는 공직선거법을 안내하고 각종 불법 선거운동을 예방, 단속하기 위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어떤 활동들을 펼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 주간 있었던 선거관리위원회의 다양한 행사와 이슈를 소개하는 위원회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지방자치단체의 선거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3월 19일부터 4월 2일까지 선거 업무에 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선거 절차 사무 교육 및 공정선거관리를 주제로 진행하게 됐는데요. 권역별로 8개 반으로 나눠 안전행정부와 합동으로 개최됩니다.
오는 6월 4일 실시하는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공무원이 부당하게 선거에 개입하거나 관여해서 공정성을 해치는 경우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지방공무원을 대상으로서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사전투표 관련 프로그램 및 장비 사용 방법 실습, 그리고 선거인 명부 작성 등 법정 사무처리 요령을 중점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선거 담당자로 처음 이렇게 교육을 받았는데 새롭게 도입되는 사전투표 제도도 있고 또 오늘 전반적인 선거에 대한 교육도 받고 이랬는데 좀 주민등록 전산에는 이제 좀 적응을 했지만 낯설게만 느껴졌던 요 주민등록 전산 안에 선거 전산의 법도 약간 있었는데 교육받으면서 좀 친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사례를 통해 선거관리 사건 사고 예방 대처법을 배우고 공무원의 선거 관여 행위 금지에 대한 특별교육을 실시해 깨끗한 선거가 되도록 노력할 방침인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이번 지방자치단체 선거 담당 공무원 교육을 통해 지방선거를 차질 없이 준비하고 선거를 관리하는 담당자들의 실무 능력을 한 단계 향상시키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오는 6월 4일에 실시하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법 등 정치관계법에 대한 예방 안내 활동을 강화하고 중대 선거 범죄 단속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12월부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각 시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사이버 선거범죄 대응센터를 신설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익명성과 확산성이 높은 인터넷 게시판과 SNS를 통해 선거운동이 펼쳐지면서 사이버 선거범죄 또한 증가했는데요.
점점 지능화되고 있는 사이버 선거 범죄 확산을 막고 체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사이버 선거 범죄 대응센터가 신설됐습니다.
인터넷과 SNS를 통한 선거운동 영향력이 증대되는 가운데 악의적인 비방 게시물, 조직적이고 은밀한 사이버 선거 범죄 단속에 그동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디지털 포렌식 조사 기법을 도입하고 전문 인력 확충과 분석적인 검색 활동을 통해서 조직적이고 은밀한 사이버 선거 범죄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할 방침입니다.
컴퓨터 법의학이라 불리는 디지털 포렌식 기술을 도입해 휴대폰, PDA, PC, 서버 등에서 비방이나 허위 사실을 유포하지 못하게 강력히 단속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을 모집해 6.4 지방선거와 관련해 위법 게시물은 없는지 모니터하고 검토 조치하는 임무를 맡고 있는데요. 앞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이버 선거범죄대응센터의 활동과 관련해 국민의 정치적 의사표현과 자유로운 선거 참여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감시 단속뿐만 아니라 사전 예방과 안내 활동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이번에는 선거 정보를 자세히 알아보는 선거정보통 시간입니다. 함께해 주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김서진 리포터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선거정보통에서는 특별한 기념식에 다녀오셨다고요. 어떤 현장을 다녀오셨나요?
네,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 창설 10주년 기념 행사장을 다녀왔는데요.
네.
이 위원회에서 하는 일이 바로 인터넷 선거보도에 대한 심의입니다.
네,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제도 조금은 생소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인터넷상에서 후보자에 관해 허위 사실을 알리거나 비방 또는 편파 보도하는 언론사로부터 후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침해된 권리를 구제해주는 제도입니다.
네, 인터넷은 정말 우리 생활에서 빼놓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선거운동에서도 마찬가지로 유권자와 후보자 또는 유권자와 유권자 간의 정보와 의견을 나누는 공간이 바로 인터넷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선거에 미치는 악영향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인터넷은 정보와 의견을 나누는 가장 중요한 매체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 유권자가 후보자를 선택할 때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선거 보도의 대부분이 인터넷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보도의 내용이 정확하건 정확하지 않건 보도되는 순간 빠르게 확산되고 유포되는데요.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잘못된 보도로 인해 후보자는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제도가 꼭 필요한 거죠.
네, 우리나라 선거보도의 공정성을 유지하고 또 침해된 후보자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해서 심의위원회가 있는 거네요.
네, 올해로 창설 10주년을 맞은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 기념식, 지금부터 그 현장을 가보시죠.
지난 3월 12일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 창설 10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 위원장 등 110명의 초청 인원이 모였는데요. 행사는 지난 10년을 걸어온 위원회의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과 심의위원회 위원장의 기념사, 심의위원회 슬로건 선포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으로 기쁩니다. 10년 전 오늘 우리 위원회가 선거 보도의 공정성 유지라는 기치를 들고 출범을 했습니다. 인터넷 기술이 그동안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또 인터넷 매체가 많이 생겨나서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마는 우리 초기 위원회 위원님들 그리고 직원들의 노고를 통해서 우리 위원회가 이제는 훌륭하게 성장해서 대내적으로 심의 전문기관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기념행사에 이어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와 한국방송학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세미나도 열렸는데요. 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보도의 공정성과 심의제도라는 주제로 심의위원회 전 현직 위원을 비롯해서 선거관리위원회, 언론 및 학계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많은 후보자 또 선거 관계자들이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가 있다는 사실 또는 심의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불공정 선거보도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후보자나 그 사실을 잘못 알고 있는 유권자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사실의 내용을 알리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불공정 선거보도로 인해서 피해가 최소화가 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할 방침입니다.
이날 세미나를 통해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제도가 나아갈 방향과 6.4 지방선거와 관련해 인터넷 언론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확인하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네, 인터넷 선거 보도 심의 제도가 우리나라 선거 문화를 깨끗하게 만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 심의위원회 위원들은 또 어떤 분들로 구성이 되나요?
네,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 위원들은 공직선거법 제8조의 5의 규정에 따라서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언론중재위원회, 학계, 법조계, 인터넷 언론단체, 시민단체가 추천하는 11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인터넷 언론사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정당이나 후보자를 위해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가 하는 일은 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는 선거와 관련한 인터넷 언론사의 불공정한 선거보도를 모니터하고 있으며 인터넷 언론사의 왜곡된 선거 보도로 인해 생긴 피해에 대해서 후보자의 반론권을 보장하는 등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를 통해 실효적인 피해 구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심의하는 대상이 언론사의 선거 보도뿐인지도 좀 궁금해요. 심의 대상이 어떻게 되나요?
네, 심의 대상은요. 우선 기존의 신문사와 방송사가 운영하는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된 선거 보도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터넷 상으로만 보도 활동을 하는 언론사의 홈페이지에 게재된 선거 보도 내용, 그 외에 포털 사이트의 뉴스 페이지에서 선별해서 게재하는 선거 보도 등이 그 심의 대상이 됩니다.
네, 이 언론사의 홈페이지에 올려진 선거 보도뿐만이 아니라 그 뉴스 전달하는 포털 사이트까지도 대상이 되는 거네요. 그렇다면 잘못된 보도로 피해를 입은 정당과 후보자 어떻게 피해 구제 신청을 하게 되나요?
네, 피해 구제 청구 방법은 간단한데요. VCR을 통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당 또는 후보자가 인터넷 언론사의 잘못된 선거보도로 피해를 입은 경우 먼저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하면 됩니다. 신청은 불공정한 보도가 있음을 안 날부터 10일 이내에 서면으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신속한 처리를 위해 신청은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상에서 이의 신청 사항을 기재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의 신청이 접수되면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에서는 해당 선거보도가 과연 공정한지 여부를 심의하게 됩니다. 이때 해당 보도에 대해 불공정하다고 결정한 경우에는 정정보도 등을 언론사에 명하고 정당 및 후보자가 불공정 선거보도 때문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신속하게 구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왜곡된 선거보도로 인해 피해를 받은 정당 또는 후보자가 해당 언론사에 직접 반론보도 방송이나 반론보도문을 게재해달라고 청구하였으나 원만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즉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에 반론보도를 청구할 수 있는데요. 이후 즉각적인 심의를 통해 인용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인용 결정 시에는 해당 인터넷 언론사의 반론 보도를 명하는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보도된 지 30일이 지난 경우에는 반론 보도를 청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잘못된 보도로 피해를 입은 후보자에게 이런 청구 방법들이 있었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이의신청이나 반론 보도를 청구했을 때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에서 어떤 기준으로 해당 인터넷 언론사에 조치를 내리게 되나요?
네, 정당이나 후보자가 피해 구제를 청구한 선거 보도에 대해서는 선거 결과에 미치는 영향의 정도, 보도 시점, 사실관계, 법과 심의 기준의 위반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조치를 내립니다.
네.
제가 그 내용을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언론사의 홈페이지 초기 화면에 정정 보도문이나 반론 보도문을 일정 기간 게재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언론사 홈페이지 초기 화면 또는 해당 기사 내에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로부터 불공정 보도로 조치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언론사에 경고 또는 주의 조치 공문을 발송하여 향후 재발 방지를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포털 사이트의 불공정 선거보도 모음 페이지를 운영해 해당 보도가 불공정 보도 조치를 받았다는 사실을 유권자가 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후보자나 정당에 대해 잘못 알려진 보도 내용이 무엇인지 자주 이용하는 포털 사이트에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6.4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달라지는 공직선거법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저희가 첫 번째 방송 때 사전투표제, 신형기표제, 그리고 교육감 선거의 투표용지 등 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나요?
예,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6.4 지방선거에서 달라진 공직선거법인데요. 공무원의 선거범죄와 정당의 후보자 추천과 관련한 금품 제공 등 선거 질서를 훼손하는 선거범죄에 대한 처벌이 한층 강화됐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번에 공직선거법을 개정하면서 이 공무원 선거범죄 처벌 조항도 대폭 강화됐다고 하던데 어떤가요?
네, 공무원 등 법령에 따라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는 직무나 지위를 이용해 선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네.
또한 공무원이 직무나 지위를 이용해서 범한 선거범죄 공소시효는 선거일 후 10년으로 연장되어 더욱 강력하게 처벌받게 되었습니다.
네, 공무원이 선거에 관여하는 행위를 근절하겠다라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의지가 엿보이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선거 브로커에 대한 처벌은 어떤가요? 강화가 됐나요?
네, 유권자를 매수하는 조건으로 후보자에게 금전이나 공사의 직을 제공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을 일명 선거 브로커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처벌이 강화됐습니다. 먼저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후보자 등에게 금품을 요구해서 받은 경우 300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하고요. 후보자 등에게 금품을 요구하도록 지시, 권유, 요구하거나 알선한 사람에게는 500만 원 이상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도록 개정했습니다. 또한 금품 등을 요구한 경우에도 최대 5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네. 또 이번 선거에서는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 등록을 할 때 이 제출하는 전과 기록의 내용도 공개 범위가 확대됐다고 하던데요. 지금까지는 금고 이상형의 범죄 경력하고 또 선거범 그리고 특정 범죄 한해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에 해당하는 전과 기록만 제출했었는데 앞으로는 어떤가요?
네, 이번 6.4 지방선거부터는 선거범 및 특정 범죄 여부를 불문하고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모든 범죄 경력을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후보자 등록 시에는 1991년 지방의원 선거 이후 공직선거 입후보자로 등록한 경력도 제출해야 합니다.
네, 위반 행위에 대해서 처벌이 강화된 내용을 쭉 알려주셨는데 유권자를 위해서 개정 내용은 없나요?
네, 있습니다. 바로 일이 바빠 투표하기가 어려웠던 근로자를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네.
앞으로 사전투표 기간 및 선거일에 모두 근무하는 유권자는 고용주에게 투표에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된 거죠.
네.
고용주 입장에서는 투표 시간을 보장하지 않는 경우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지게 될 뿐만 아니라 근로자가 투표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5월 28일부터 6월 1일까지 5일간 사내 홈페이지나 게시판 등을 통해 널리 알려야 하는 의무도 주어졌습니다.
네, 그동안 바쁜 회사 일정 때문에 투표권을 행사하지 못했던 분들도 이제는 마음 놓고 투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김서진 리포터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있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사와 선거 일정 간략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지난 제19대 국선과 제18대 대선에서 선거법 위반으로 조치한 2천여 건 가운데 공정선거지원단이 적발해 조치한 건수가 무려 430여 건이라고 합니다. 공명선거를 만들기 위해서 공정선거지원단의 활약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러한 결과는 공정선거지원단으로 활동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노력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이 관심이 식지 않고 이번 6.4 지방선거에서도 계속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4월에 개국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인터넷 방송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